냠냠연우입니다. 오늘은 이 두바이 초콜릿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안 돼. 문을 닫고 하세요, 연우.
세 번 돌리면은 갈 수 있겠다.
자,
버려야 돼? 이거 찢어졌어.
오,
그래도?
이 10,000원이나 해.
오, 먹어보겠습니다.
만 원이 네 말대로 싼 나라 산 거야.
어? 10,000원이 싸냐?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이거 계산하면 캐리어도 줘야 된다 이거지.
어쩔 수 없이 산 거지. 캐리어를 4개를 갖고 갈 걸 그랬어.
근데 나 너가 너무 힘들까 봐. 아 그래서 다음에 무조건 네 개, 차라리 두 개씩 끄는 게 낫지.
결국 더 힘들잖아. 애들한테도 끌게 하고 조그만 캐리어는 끌 수 있잖아.
어, 맞아.
뭐 사고 이렇게 끌고 거기에 자기 거 담을 건 거기에다만 넣을 수 있는 것만 다 사라고 하고.
음. 그러면 김연아 폭발했을 거야. 캐리어 하나 채우기 힘들거든.
거기
와, 이게 왜 유행이 지난 거죠?
그치, 그럴 수 있지.
걔는 다 채워 여기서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그리고 아, 내일 차를 못 갖고 가서 짜증나네.
연우한테 이거 다 먹어야 된다며.
뭐가?
김치찌개 지금 우리가 숨겨놓으면 모를 줄 알았냐? 아이씨. 아, 짜. 여기 위에다 올려놔야 돼. 바퀴벌레 때문에.
또 어딘가 또 안 써.
아,
이게 우리 엄마 드릴 거야?
어.
뭔데? 설명해줘.
그거 그냥 이거는 화장품이야, 팩트.
이거는
그거 우리 거 유산균.
이거 누나 거?
어, 하나. 그 형님네 유산균 두 개. 나도 사는 거.
진짜 왜 유행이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어, 내가 갖다 드려. 내가 갖다 줘야 돼. 동생 갖다 주고.
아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clears throat>
4월 첫째 주에 거기 한식날 가자는데 잘 모르겠다고
누구?
엄마한테.
어디 가야 돼?
그거 맨날 대천 가는 거 1년에 한 번씩.
아, 가.
아, 우리가 이사 날짜가 어떻게 잡힐 줄 알고 가. 잘 모르겠다. 우리가 언제 이사 갈지 몰라서 모르겠어.
나는 3월 4일 날 장염 치를 것 같아, 느낌이.
그럼 thank you지. 어차피 인테리어 안 하면 우리 필요가 없어. 인테리어가 이미 3월 10일이야.
그거 다 할 수 있잖아.
보일러가 안 돌아도 어떻게 나? 보일러 돌리게?
보일러 왜 안 돌려?
돌려?
아, 보일러를 왜 안 돌려?
돌려? 그냥 보일러 연결해?
3월 4일부터 우리 집인데.
그냥 연결해? 그 4일날?
그럼 연결 안 해?
난 안 하려고 했는데.
아, 거기 3월 4일부터 우리 집이야.
원래 우리 집이긴 한데 보통 인테리어 끝날 때 지금 준비장 좀 알아볼까?
빨리 뭐?
자, 이제 카레이프 수확해볼까요?
나도 그 생각했어. 정 없으면 그냥 <laughs> 방금 싫으면 들어가야겠다. 이불만 놓고 쓰지 뭐.
카레이프 맞아?
예. 안방에다가 이불 깔고,
넷이서 거기다 딱 그 생각.
에어컨 틀어놓고 한 며칠만 거기서 자고 딱 빠지는 거지.
정 안 되면 그렇게 해야 돼.
짐 아무것도 없이 그거 옷만 씻는 거.
10일? 그래. 그렇게 해. 10일 동안.
그리고 나, 10일 어디야? 어디 자는 거 거기 자는 게 조금 낫지. 맞잖아.
그렇긴 해.
그리고 딱 이태리 하면은, 그래.
나가고?
이태리 하면은, 어,
아니, 당장 싫으면 그렇게 하자.
그래, 그게 나아. 할 수 있는 집인데 왜.
그러면 토퍼 버리고 말아야겠지.
또 뭐야?
그 저기, 안방이랑 몰라.
와, 진짜 진짜 바삭바삭하고 맛있고 진짜 녹는다, 녹아.
그
네.
당분간 안방에서 사는 거야, 이제. 안방만 보일러 연결해놓고 보일러 켜놓고
그렇지.
추워 돌다리 사서.
몇 시에?
아, 다 치웠어. 외국은 치웠어.
<laughs>
빨 건가 이거?
응. 그거 연우가 먹어.
이거?
그렇지요.
아, 그거 영상 편지야. 진짜 안 빠지더라.
초콜릿 봐. 이거 어디서 언제 먹대 이거?
와, 진짜 녹는다, 녹아.
내 회사에서 몇 개는 받아봐. 그래서 내가 일본에서 그 초콜릿 먹고 감동했다는 거야.
왜?
이거를 전날 먹고 출발했거든?
응.
근데 연우가 연아가 저 초콜릿을 일본에서 샀단 말이지?
응.
먹었는데 일본 초콜릿은 10배 더 맛있는 거야.
이거? 야, 그 초콜릿 맛있더라. 너 지금 내 방에 잠깐
그치?
이 노래에 박제를 하시면 댓글로
그 사온 거 마지막으로.
지금 갑자기 가려워진다.
써주세요.
웬만하면 못 먹게.
갑자기?
너무 많이 먹었는데.
너 별로 안 먹었는데? 너 초콜릿 어떻게 먹었냐? 초콜릿 못 먹는다.
어머, 그게 맛있대. 아무튼 극찬을 하던데.
향기?
음.
그치.
생초콜릿.
<clears throat> 이 유산균이라고?
응. 너무 편해.
아니, 같이 좀 사주라 그랬지. 힘드니까.
이제 와서 같이. 내가 그냥 빼빼로가 한 1,000만 개 난 것 같아, 그 초콜릿이. 먹기도 편하고.
이게 뭐야? 이 콩 뭐야?
그 연우 골프.
뭐 이렇게 놔두고 버려도 된다는 거야?
나?
버려야겠네.
자, 마지막 박자입니다.
나는 그냥 너무 야해.
맞으면 댓글로 써주세요.
원래 좀 깎는 게 더 친해.
너무 야해. 근데 올해는 안 갈 거야, 깎는 거. 망하든가 올해 안. 아니면 망하는 거거든.
이거 뭐야 도대체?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버려.
아, 이거 그거 나온 거야? 백에서?
이거 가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쳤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는 일본에서 먹은 음식 들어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